안녕하세요. 예담 김현진 작가입니다. 오늘 휴일 어떤 쉼을 쉬고 계신가요? 마음의 쉼, 그 묵상의 자리, 저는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품 안에서 영혼의 쉼의 자유를 누릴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. 마음 안에 고통과 아픔, 슬픔과 외로움이 있을 때, 그리고 여러 아픔과 상실이 있을 때, 무엇보다 기도의 의자에 앉아 예수님 품 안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새 삶을, 새 마음을 늘 준비합니다. 큰 나무 그늘의 쉼, 나는 연약하나 하나님 아버지는 강하셔서 그 품 안에서 저는 쉼을 누리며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쉼의 에너지를 얻습니다. 어쩔 땐 말할 힘도 없고 걸을 힘도 없이 삶의 어려움과 아픔, 무기력 때문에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, 그럴 때 기도의 의자에 앉아 마음의 쉼을 누립니다. 믿음과 사랑의 쉼, 하나님 품 안에서 행복한 쉼, 행복한 여정, 하나님 은혜 안에서 꽃 피어나 날개 달며 올라가 새와 같이 행복하게 하늘에 닿도록 노래합니다. 사랑의 공기, 쉼의 공기, 녹음 가득 차분하고 행복한 주님의 임재 그 품 안에서 쉼을 누리며 날마다 행복하게 다시 태어나는 기쁨, 그 사랑, 그 자리, 쉼의 자리, 오늘도 그 자리에 앉아 쉼을 누립니다. 마음 가득, 영혼 가득 꽃 피어나는 그 자리, 날개 달며 올라가는 승리의 그 자리, 하나님 사랑 안에서 영혼의 쉼 누리시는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.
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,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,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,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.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, 나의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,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. 한량없는 은혜, 갚을 길 없는 은혜, 내 삶을 애워싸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.